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나요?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있나요? 어둠에서 눈먼 채로 헤매일 때에 주의 음성 들리네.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나요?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있나요? 어둠에서 눈먼 채로 헤매일 때에 주의 음성 들리네.
너를 흑암에서 건져 사랑의 나라로 나의 빛 아래로 옮기노라. 너를 흑암에서 건져 사랑의 나라로 나의 빛 아래로 옮기노라. 너를 흑암에서 건져 사랑의 나라로 나의 빛 아래로 옮기노라. 너를 흑암에서 건져 사랑의 나라로 나의 빛 아래로 옮기노라.
이제 예수를 믿고 삶이 변하고 부활이 실제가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질문을 해요. 형제님은 되는데 우리는 왜 안 되냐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어떤 얘기를 해주느냐면, 내가 믿지 않는 죄를 회개를 하고 났는데, 2시간을 하고 났는데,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, 내가 여태까지 예수를 안 믿었으면 주님을 영접해야 되는 거네? 안 믿었으니까. 그전에는 믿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, 야, 내가 여태까지 예수를 안 믿었으면은 내가 그럼 예수를 영접해야 되는 거네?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을 영접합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기도를 했어요. 막 무릎을 꿇고 막 영접 기도를 막 울면서 한 게 아니고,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. 이 말 한마디 딱 했는데 기쁨이 임하는 거예요.
아멘.
기쁨이 임하는데 뭐 로또 당첨 뭐 돼가지고 뭐 기뻐하는 그런 기쁨이 아니에요.
아멘.
세상 말로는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기쁨이 확 임하는데, 그 표현을 이 구름 위에 이렇게 내가 이렇게 떠 있다고 생각을 할까? 뭐가 이렇게 응? 떠 있는 느낌. 그러면서 기쁨이 임하는데, 기쁨만 임했으면은 또 내가 세상 살다가 기쁨이 안 임하면은 내 안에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니야? 이럴 수가 있잖아요. 기쁨이 임하면서 염려, 걱정, 두려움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거예요. 아내가 이혼하고 미국으로 간다라는데도 걱정이 안 돼. 내가 빚이 많다 그랬잖아요. 빚이 많은데도 걱정이 안 돼. 내가 하루에도 몇 번씩 쓰러지니까 언제 죽을는지 모르면서 항상 두려워했었는데 죽음이 두렵지를 않은 거야.
아멘.
그래서 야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놀래가지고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잖아.
아멘.
밭에서 나는 소파에 앉아서 간증을 들은 것도 아니고 밭에서 앉아서 시체를 간증 네 편을 듣고 내가 예수를 믿지 않은 것을 알고 나서 2시간 기도를 하고 주님 영접합니다 그러는데 기쁨이 임하면서 염려, 걱정, 두려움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거예요.
아멘.
그래가지고 뻘떡 일어나가지고서는 주님 내 안에 들어오셨.
아멘.
주님 내 안에 들어오셨.
아멘.
내가 춤을 췄어.
아멘.
내가 말로는 이렇게 하지만은 그 당시에는 주님 내 안에 들어오셨대. 주님 내 안에 들어오셨대. 주여, 주여, 주님 내 안에 들어오셨대. 유두방정을 떨어가면서 껑충껑충 뛰면서 팔지고 뭐 별짓을 다 해가면서 거기 이제 우리 과수원 옆에 도로가 큰 게 있어요. 근데 차도 많이 다니고 사람도 다니는데 사람 생각을 내가 의식을 안 했어요. 너무 좋아가지고.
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보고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느냐고 물었어요. 그랬을 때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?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 안에 있느니라.
아멘.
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.